조선의 유배란 죽이지 않고도 사람을 죽이는 가장 느린 방법이었다. 왕이 붓끝에 힘을 주면 붉은 먹물이 한 방울 떨어지고 그 한 방울이 바다를 건너 섬에 닿는 순간 한 사람의 인생은 끝났다. 배 위에서 쇠사슬에 묶인 채로 파도를 맞으며 가면 이미 반쯤은 죽은 몸이었다. 남은 반은 섬이 아주 천천히, 아주 꼼꼼하게 갉아먹었다. 한 입 베어 물 때마다 살점 하나씩, 뼈마디 하나씩, 기억 하나씩. 가장 먼저 찾아오는 것은 바람이었다. 육지의 바람은 사람을 스치고 지나가지만 섬의 바람은 사람을 통과한다. 옷을 뚫고 살을 뚫고 뼈마디를 뚫고 심장까지 들어와서 거기서 둥지를 튼다. 밤새도록 속삭인다. 여긴 내 땅이 아니다. 여긴 내 세상이 아니다. 여긴 내 이름조차 없다. 그 속삭임에 귀를 막으려 이불을 뒤집어써도 소용없었다. 바람은 이불을 뚫고 들어와 귓속말을 계속했다. 새벽이 되면 바람이 조금 누그러져서 잠깐 잠이 들었는데 눈을 뜨면 다시 바람이 얼굴을 때렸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불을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도 잠을 자지 못했다. 잠들면 꿈속에서도 바람이 불었기 때문이다. 그 다음은 배고픔이었다. 유배지로 가는 길에 재산은 이미 몰수당했다. 남은 것은 몸뚱이 하나와 관에서 내려주는 월량미 몇 말뿐. 쌀 한 말, 보리 두 말, 소금 한 되, 콩 한 되. 그것이 한 달치였다. 쌀은 반쯤 쭉정이었고 보리는 돌가루가 섞여 있었다. 그래도 처음엔 감사히 먹었다. 한 달이 지나면 그마저도 끊겼다. 관아의 서기가 요즘 나라가 어려워서 하며 어깨를 으쓱하면 그날부터는 바닷바람이 밥이었다. 배고프면 바다를 바라보았다. 바다는 먹을 것이 많았지만 잡을 도구가 없었다. 낚싯대 하나 만들려면 관아의 허락을 받아야 했고 허락이 나면 이미 겨울바다가 꽝꽝 얼어붙어 있었다. 그래서 바닷가에 나가 해초를 주웠다. 해초는 씹으면 짜고 썼지만 그래도 배 속을 채워주었다. 해초를 씹으며 생각했다. 이 맛이 이렇게 달 줄 몰랐다. 집은 없었다. 처음 내려지는 곳은 대개 폐가였다. 지붕은 반쯤 무너져 있고 벽은 바람이 숭숭 뚫린 초가. 문은 아예 없었다. 들어가자마자 한쪽 구석에 똥오줌 냄새가 진동했다. 전 주인이 누구였는지 알 수 없었다. 아마도 몇 달 전에 죽은 다른 유배인일 터였다. 그 냄새를 맡으며 첫날 밤을 지새웠다. 새벽이 되면 천장에 매달린 박쥐들이 깨어나 날아다녔다. 박쥐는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사람이 박쥐를 무서워해서 이불 속으로 기어들어갔다. 그래도 박쥐는 괜찮았다. 박쥐는 적어도 말을 걸지 않았다. 말을 걸면 대답해야 하니까. 겨울이 오면 진짜 지옥이 시작되었다. 섬의 겨울은 육지의 겨울과 달랐다. 육지는 추우면 그냥 춥지만 섬은 습기까지 차서 뼈 속이 썩는 듯했다. 장작 한 단 사려면 관아에 머리 조아려야 했고 허락이 나와도 돈이 없었다. 그래서 산으로 올라갔다. 죽은 나무를 주우러. 그러나 산은 이미 다른 유배인들이 다 뒤져놓은 뒤였다. 뿌리째 뽑힌 나무, 껍질까지 벗겨진 나무들 사이를 헤매다 보면 해가 뉘엿뉘엿 지고 결국 빈손으로 돌아왔다. 그럴 때면 바닷가에 떠밀려 온 부표나 통나무를 주웠다. 그것을 패서 불을 지폈다. 연기는 매캐하고 눈이 맵지만 그래도 불은 불이었다. 불 앞에 앉아 손을 녹이며 생각했다. 이 불이 이렇게 따뜻한 줄 몰랐다. 불이 꺼지면 다시 추위가 왔다. 그래서 불을 끄지 않으려 밤새도록 지켰다. 졸리면 손을 불 속에 넣었다. 살이 타는 냄새가 나도 참았다. 그래야 잠이 깨니까. 음식은 늘 같은 것이었다. 아침엔 보리죽 한 사발, 점심엔 없고, 저녁엔 다시 보리죽 한 사발. 국물은 바닷물을 끓여 소금을 대신했다. 그래도 운이 좋으면 해녀들이 몰래 전복 한두 개를 던져주었다. 나리, 이거 드시이소. 그때 처음으로 눈물이 났다. 배고픔 때문에 우는 게 아니라 누군가 나를 나리라고 불러줘서 울었다. 배고픔은 참을 수 있었지만 이름이 지워지는 것은 참을 수 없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스스로 이름을 지었다. 바위에 새기고 나무에 새기고 모래에 썼다. 파도가 밀려오면 다시 썼다. 나는 다. 나는 아직 살아있다. 하루의 대부분은 기다림이었다. 관아에서 사람이 오기를, 편지가 오기를, 사면이 오기를. 그러나 아무것도 오지 않았다. 대신 오는 것은 파도 소리뿐이었다. 파도가 칠 때마다 마음 한 조각이 깎여 나갔다. 어떤 이는 그 소리를 들으며 미쳤다. 밤마다 바다로 걸어가 데려가라.
데려가라 하며 울부짖었다. 다음 날 아침이면 시체가 되어 떠밀려왔다. 어떤 이는 그 반대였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책을 읽었다. 책이 없으면 바위를 깎아 글씨를 새겼다. 이 바위가 나의 서재다. 어떤 이는 나무 막대기로 땅에 글을 썼다. 비가 오면 다시 썼다. 그렇게 수백 번, 수천 번. 땅이 다 파여서 구덩이가 되도록. 여름이 되면 모기가 왔다. 모기는 사람을 골라 물었다. 양반은 더 많이 물렸다. 피부가 하얘서 그런가, 아니면 피가 달아서 그런가. 모기에 물린 자리가 곪으면 약이 없었다. 바닷물을 떠다 바르면 더 곪았다. 그래서 어떤 이는 바위에 몸을 비볐다. 피가 흘러내리면 모기가 덜 물었다. 그 상처가 아물면 또 다른 상처가 생겼다. 그렇게 여름을 보냈다. 가을이 되면 모기가 사라지고 대신 빈대가 왔다. 빈대는 밤에 나와 피를 빨았다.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피투성이었다. 빈대를 잡으려 이불을 털면 수백 마리가 우수수 떨어졌다. 그래도 다시 올라왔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불을 아예 불태웠다. 그러면 추워서 죽을 지경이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사람이 없었다. 가족이 함께 온 경우는 드물었다. 대부분은 혼자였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불을 피우고, 혼자 누워 잠을 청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으면 별을 세었다. 별은 너무 많아서 세다 지치면 잠이 왔다. 잠이 들면 꿈을 꾸었다. 한양의 집, 어머니의 손, 친구들의 웃음, 아내의 목소리. 그러나 꿈에서 깨어나면 다시 섬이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일부러 잠을 자지 않았다. 잠들면 더 아프니까. 대신 새벽까지 바다를 바라보았다. 바다가 검으면 검을수록 마음이 편했다. 검은 바다는 모든 것을 삼켜주니까. 그래서 어떤 이는 바다에 편지를 띄웠다. 내 소식 좀 전해다오. 그러나 바다는 전하지 않았다. 바다는 모든 것을 삼킬 뿐이었다. 옷은 늘 젖어 있었다. 빨래를 해도 마를 날이 없었다. 장마철이면 초가 지붕에서 물이 줄줄 새서 이불이 아니라 물이불이었다. 그래도 빨래는 했다. 빨래를 하면 하루가 갔다. 빨래를 널면 바람이 불어 말려주었다. 말라 있는 동안만이라도 사람이 된 기분이었다. 옷이 다 해져서 기워도 기울 곳이 없어지면 결국 바닷가에 나가 해초를 주웠다. 해초로 실을 꼬아 옷을 만들었다. 그렇게 만든 옷은 금세 썩었지만 그래도 입었다. 버리니까 어떤 이는 나무 껍질로 옷을 만들었다. 껍질을 벗겨서 말리면 단단해졌다. 그걸 입으면 따끔거렸지만 그래도 바람을 막아주었다. 아이를 낳는 여인도 있었다. 유배인의 처첩이 따라온 경우 아이는 섬에서 태어났다. 태어나자마자 관아에 신고해야 했다. 아이 이름은 관아에서 지어주었다. 너는 섬 사람이다. 아이는 섬에서 자랐다. 섬 말씨를 쓰고 섬 노래를 불렀다. 아버지는 그 아이를 보며 울었다. 내 죄가 이 아이한테까지. 그러나 아이는 웃었다. 섬이 전부였으니까. 아이는 바다에서 놀고 바위에서 뛰놀았다. 아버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이 아이는 나보다 행복한지도 모른지도 모른다. 아이는 자라면서 아버지의 과거를 묻지 않았다. 아버지가 왕손이었다는 것도 양반이었다는 것도 몰랐다. 그냥 아버지라고 불렀다. 그 한마디가 유배인에게는 천국이었다. 병이 들면 끝이었다. 약이 없었다. 약초를 캐러 산에 가도 이미 다른 유배인들이 다 캐간 뒤였다. 그래서 바닷가를 헤맸다. 해초를 삶아 먹고 조개 껍데기를 갈아 먹었다. 그래도 안 들으면 그냥 누워 있었다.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죽음을 기다렸다. 죽음은 느렸다. 죽기 전날까지도 배고픔이 먼저였다. 그래서 어떤 이는 스스로 목을 메었다. 그러나 대부분은 끝까지 버텼다. 버티는 것이 복수였으니까. 왕이 죽을 때까지, 적이 죽을 때까지 살아있는 것 자체가 복수였다. 그래서 어떤 이는 죽기 직전까지도 이를 갈았다. 내가 죽으면 너희도 편하지 않다. 그럼주를 담갔다. 유배인들끼리 몰래. 쌀이 없으면 보리로, 보리가 없으면 숯으로, 그것도 없으면 해초로. 술이 익으면 밤에 모여 마셨다. 술을 마시면 잠시 한양이 떠올랐다. 그때 그 집 창호지 너머로 보이던 달이 술이 다 떨어지면 다시 바다를 바라보았다. 달은 여전히 거기 있었다. 그러나 이제는 내 달이 아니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달을 보며 울었다. 달아, 내가 날아도 이렇게 차갑더냐? 시간은 없었다. 해가 뜨고 지는 것이 전부였다. 해가 뜨면 일어나고 해가 지면 누웠다. 날짜는 잊었다. 어느 해인지, 어느 달인지. 어떤 이는 나무에 칼자국을 새겼다. 하루에 하나씩. 그러나 장마에 씻겨 내려가면 다시 세기 시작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아예 세지 않았다. 시간이 없으면 영원히 사는 기분이다. 어떤 이는 하루를 100번도 더 셌다. 아침에 일어나서 100번 숨을 쉬고 100번 눈을 깜빡이고 100번 파도 소리를 들으면 하루가 끝났다. 그렇게 세면 하루가 길었다. 길면 길수록 좋았다. 편지는 오지 않았다. 오더라도 찢겨진 채로 왔다. 이 사람 죽었다. 저 사람 죽었다. 그 소식을 듣고도 눈물이 나지 않았다. 이미 다 죽은 몸이었으니까. 대신 바다에 편지를 띄웠다. 내 소식 좀 전해다오. 그러나 바다는 전하지 않았다. 바다는 모든 것을 삼킬 뿐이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바위에다 편지를 썼다. 바위가 편지를 전해줄 거라고 믿었다. 수백 년이 지나도 바위는 그 편지를 품고 있다. 그럼에도 꽃은 피었다. 정약용은 강진에서 60권의 책을 썼다. 정약전은 흑산도에서 물고기 155종을 그렸다. 추사 김정희는 제주 현무암에 불멸의 글씨를 새겼다. 그들은 말했다. 이 섬이 나를 죽이러 왔지만 나는 이 섬을 살려냈다. 그들의 책과 그림과 글씨는 지금도 섬에 남아있다. 바람이 불 때마다 그 글씨들이 살아 움직인다. 누군가 그 바위를 만지면 손끝에 따뜻한 온기가 전해진다. 그 온기가 바로 유배인의 숨결이다. 봄이 오면 진달래가 피었다. 유배인들은 그 꽃을 보며 울었다. 꽃이 피면 풀려날 때가 가까워졌다는 소문이 돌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꽃이 지고 나면 다시 겨울이 왔다. 그래도 꽃은 매년 피었다. 유배인들은 그 꽃을 보며 생각했다. 나도 내년엔 피어날 수 있을까? 어떤 이는 꽃을 꺾어 머리에 꽂았다. 꽃이 지면 머리가 아팠지만 그래도 꽃을 꽂았다. 꽃이 있으면 사람이니까. 마지막으로 찾아오는 것은 봄이었다. 어느 날 갑자기 섬에도 봄이 왔다. 진달래가 피고 해당화가 피고 동백이 피었다. 유배인들은 그 꽃을 보며 울었다. 꽃이 피면 풀려날 때가 가까워졌다는 소문이 돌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꽃이 지고 나면 다시 겨울이 왔다. 그래도 꽃은 매년 피었다. 유배인들은 그 꽃을 보며 생각했다. 나도 내년엔 피어날 수 있을까? 어떤 이는 꽃을 꺾어 머리에 꽂았다. 꽃이 지면 머리가 아팠지만 그래도 꽃을 꽂았다. 꽃이 있으면 사람이니까. 그렇게 세월이 흘렀다. 어떤 이는 풀려났고 어떤 이는 죽었다. 풀려난 사람은 다시 한양으로 가지 않았다. 섬이 고향이 되었기 때문이다. 죽은 사람은 섬에 묻혔다. 묘비도 없이, 이름도 없이. 그러나 그들의 이름은 바람이 기억한다. 바람이 불 때마다 그 이름이 속삭인다. 여기 사람이 살았다. 여기 사람이 사랑했다. 여기 사람이 버텼다. 여기 사람이 꽃을 피웠다. 파도가 그 속삭임을 삼키고 다시 토해낸다. 그리하여 섬은 영원히 조용하지 않다. 지금도 바람이 부는 밤이면 누군가 속삭인다. 나 여기 있다. 나 아직 살아있다. 나 아직 꽃 피우는 중이다. 그 목소리는 바람을 타고 바다를 건너 수백 년을 건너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귓가에 닿는다. 들리십니까? 아직도 섬은 말하고 있습니다.